올바른 원칙을 세우고 변함없이 지켜온 기업. 바른 원칙으로 전 세계를 향하는 기업. 고객과 함께 성장하고 아낌없이 나누는 기업. 우리는 애터미입니다. 2009년 설립 이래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애터미는 전 세계에서 만날 수 있는 글로벌 네트워크 마케팅 기업입니다. 연간 글로벌 매출 2조 2천억 원 달성, 글로벌 회원 1,500만 명, 고객 감동을 넘어 고객의 성공을 제1의 목표로 삼아 달려온 애터미의 노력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좋은 품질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공급하는 것. 애터미의 경쟁력은 유통의 본질에 있습니다. 애터미가 창업 이래 지금까지 실천해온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의 제품 철학은 건강식품, 뷰티, 리빙, 식품, 패션, 가전 등 애터미의 모든 제품에 담겨 있습니다. 누적 매출 2조 원 돌파. 국내 건강기능식품 수출액 1위에 오른 헤모힘. 단일 품목으로 19개 국제 특허를 취득하며 건강기능식품의 독보적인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출시 후 매년 1,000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며 업계 최고의 베스트셀러 화장품이 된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는 화장품 업계 최초 특허청으로부터 세종대왕상을 수상한 데 이어 산업통상자원부가 선정하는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애터미는 모든 기업 활동에서 고객 중심의 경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업계 유일한 소비자 중심 경영 3회 연속 인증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2010년 미국 법인을 시작으로 아시아, 남미, 오세아니아, 유럽 등의 26개 법인을 오픈한 애터미는 전 세계 1,500만 회원이 함께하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애터미는 매년 꾸준한 수출 실적으로 3억 불 수출탑을 수상, 2023년 누적 수출 15억 불을 달성했습니다.
2023년 EU 법인을 오픈했으며 향후 아프리카, 중남미 및 신흥국을 중심으로 글로벌 확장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절대 품질, 절대 가격에 부합하는 제품을 수급하여 애터미 글로벌 판매망을 통해 공급하는 글로벌 sourcing global sales GSGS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회사가 직접 세미나를 운영하고 개인의 능력과 상관없이 누구나 성공할 수 있게 해주는 애터미의 성공 시스템은 애터미만의 차별화된 성장의 원동력입니다. 온오프라인을 넘나드는 차세대 방송국으로 전 세계 회원들에게 애터미의 비전을 생생하게 전달하는 성공 세미나, 비즈니스와 문화의 융합을 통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글로벌 성공 시스템의 비전을 제시합니다. 또한 전 세계에서 활동하고 있는 글로벌 회원들을 대상으로 글로벌 리더 육성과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는 액츠 프로젝트를 가동하고 글로벌 사업 활성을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제품을 실현하기 위해 협력사가 품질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납품 후 일주일 이내 현금 결제, 운영자금 무이자 지원, 공동의 품질관리 시스템 등 다양한 지원을 아끼지 않으며 이를 통해 동반성장의 선순환 문화를 만들어 나갑니다. 애터미는 모든 사업 활동에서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기 위해 노력하며 플라스틱 제로화를 위한 제품 친환경 리뉴얼, 친환경 스마트 패키징 솔루션 도입 등 글로벌 친환경 선도 기업이라는 지향점을 달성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나눔은 기업이 반드시 해야 할 사명입니다. 애터미는 매년 꾸준히 기부를 실천한 결과 최근 3년간 국내 매출액 상위 500대 기업 중 매출 대비 기부금 비중이 유통업 내 1위를 기록했습니다. 그 결과 지속가능 경영 및 착한 기부 정부 포상, 가족 친화 기업, 그리고 대한민국 일하기 좋은 기업 선정 등 다수의 정부 포상 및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애터미는 사회 구성원 모두의 더 나은 삶을 위해 회사와 임직원, 협력사와 회원이 모두 함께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나눔이 필요한 곳에 글로벌 법인이 하나 되어 모두의 행복을 그려나갑니다.
원칙을 지키며 새로운 유통 문화를 만들어가는 기업. 세계인의 신뢰를 받으며 글로벌로 뻗어나가는 기업. 고객 감동을 넘어 고객의 성공을 꿈꾸는 기업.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기업. 우리는 자랑스러운 애터미입니다.